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마지막 때의 여러 징조와 교훈들, 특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말씀들이 오늘날 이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지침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에 답하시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우리가 뭘 붙잡고 살아야 할지 그 핵심을 좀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게 음, 미혹이더라고요.
맞아요. 아주 강하게 경고하셨죠.
스스로 막 그리스도라고 하거나 거짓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날 거라고?
네, 심지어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면서요. 이게 참 무서운 부분인데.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도 믿지 말라고 하셨죠.
음, 그렇죠. 택하신 자들까지도 미혹하려고 할 정도라고 했으니까요.
와.
진짜 예수님의 재림은 어, 번개처럼 모두가 볼 수 있게 아주 공개적으로 임하실 텐데 이런 거짓 선지자들의 속임수와는 완전히 다른 거죠.
아, 그러니까 분별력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그 어느 때보다도요. 이게 마지막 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음, 전쟁 소문이나 실제 전쟁, 또 기근, 지진 같은 재난들이 막 일어날 거라고 하셨어요.
네, 곳곳에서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냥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이 말씀이 참 어, 의미심장하게 다가왔어요.
맞습니다. 재난 자체에 너무 집중해서 두려워하기보다는 이게 어떤 신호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신호요?
네, 마지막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도 하셨어요. 왜냐하면 더 중요한 약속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
아, 네네. 그리고 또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끝이 온다는 말씀도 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망과 사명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낙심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믿음 굳게 지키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아, 그리고 성도들이 겪게 될 환난이나 미움, 뭐 배신 같은 또 불법이 성해서 사랑이 식는다는 안타까운 말씀도 있었고요.
네, 그런 어려운 시기가 올 것을 미리 알려주신 거죠. 대비하라고요.
음, 그리고 다니엘서에 예언된 그 멸망에 가증한 것, 이게 거룩한 곳에 서는 큰 환난의 때에 대한 경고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때는 정말 지체할 시간이 없을 만큼 아주 긴박한 상황일 거라고 묘사하셨죠.
산으로 도망가라, 뭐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물건 가지러 내려가지도 말라.
네, 정말 다급한 상황이죠. 창세 이후로 전례 없는 환난이라고 하셨으니까요.
와, 근데 또 위로도 주셨어요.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그 기간을 줄여주실 거라고.
네, 하나님의 은혜죠. 그 환란이 영원히 계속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그 환란 직후에 드디어
아, 예수님의 재림. 그렇죠.
네, 그 장면 묘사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해와 달이 빛을 잃고 별들이 떨어지고.
온 우주가 변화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 보이고 모든 민족이 통곡하면서 예수님이 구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시는 걸 다 보게 될 거라고.
와, 이건 뭐 숨어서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네요.
땅에서 택하신 자들을 모으실 거라고 하셨고요.
이 모든 징조들을 보면 이제 주님이 문 앞에 가까이 오신 줄 알라고 무화과나무 비유로 또 가르쳐 주셨어요.
네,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듯이 이런 일들을 보면 재림이 임박했다는 걸 알라는 거죠.
이 모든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셨는데, 근데 또 정확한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짜 계산에 몰두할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럼 이 모든 말씀이 결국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는 걸까요?
바로 노아의 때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냥 일상에 빠져서 아무 준비 없이 홍수를 맞았던 것처럼 주님의 재림도 그렇게 예기치 않게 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때 밭에 있던 두 사람 중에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남겨지고 맷돌질하던 여자 중에도 그런 명확한 갈림이 있을 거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딱 하나예요. 깨어 있으라.
끼어 있으라.
네, 어느 날에 주님이 오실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가장 중요하고도 직접적인 명령인 거죠.
네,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와 또 약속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정리해보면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는 분별력, 또 환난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인내, 재림의 징조를 깨닫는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늘 깨어 준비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 여러분이 이 시대를 살아가며 꼭 붙잡아야 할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도 여러분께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 마지막 때에 대한 가르침이 그냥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바로 지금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도전이거든요. 깨어있으라는 이 명령이 여러분의 매일의 신앙생활, 또 삶의 우선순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좀 깊이 생각해 보시면서 주님 앞에서 더욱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